아,
아이고.
어디가 아프신 건가요?
그 어둠 속에서 계속 무슨 뭐 신음소리를 내시네.
신음
네.
아, 아이고, 벌써 다섯 시 십 분 됐네.
아, 다섯 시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직 못 주무시나 봐요.
아유, 잠을 한숨도 못 주무셨네요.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이 안 보이시니까 계속 부딪히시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저 조심조심 움직이셔야겠네요.
아유, 이놈, 아, 진짜 못 살겠다. 너무 아파서. 아휴, 이놈 통증이나 좀 덜해야지. 아유, 사람 죽겠다, 참. 안녕하세요. 저는 네 개의 연쇄질환을 앓고 있는 육십삼 세 김금숙입니다.
어.
저는 비만으로 인해
비만.
비만에서 다시 출발하는군요.
뇌수막염과
뇌수막염.
뇌수막염까지.
대상포진 눈병을 앓게 되었고 결국 심한 신경통 때문에 일상이 망가진 상황입니다.
대상포진 눈병이죠. 아.
대상포진 신경통 심각하거든요.
네, 이게 이제 후유증이네요. 후유증.
네.
아,
어, 너무 아프신가 봐요.
통증이 많이 심하네요.
약간 미지근하면서 따갑, 뜨겁기만 해도 그냥 따끔따끔 되면서 통증이 오고요. 또 너무 차가워도 저기 하고. 그래서 세수할 때도 그냥 너무 힘들어요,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요.
기본적인 게 안 되네요.
평범한 생활이 안 되니까.
아, 다 약인가요?
약이 많으시네. 약.
약이야.
야.
진짜 약국으로 옮겨놓은 것 같은데요.
어이구.
대상포진하고 뇌수막염, 신경통 약이랑 같이 먹은 건 한 삼십 알 정도 처음에는 그렇게 먹었어요.
어머, 어머.
그나마 이제 지금 좀 줄어가지고 한 이십 알 정도?
진짜 많이 드셨다.
그 정도 돼요. 약 먹기도 너무 힘들고 계속 챙겨 먹는다는 게 쉽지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어머.
그걸 앉아가지고 매일 저거를 야.
그리고 신경통 약이 독하거든요.
아.
독하면 또 뭐 위보호약 또 먹어야
일이 아니에요. 네.
어, 너무 진짜 많은 양이에요, 저거는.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야.
어허.
아유.
이걸 한 번에 못 드시니까 나눠 드시는 거예요.
계속 드시네요.
통증을 줄여보려고 마약성 진통제를 또 먹으면서
아.
마지막, 마지막 아닌가요?
세상에.
마약성 패치를 붙여가면서 재활과에서 신경 차단까지 머리에다 하고 또 지금은 그 피부과에서 그 신경 차단 하다가 안 되니까 저 보톡스까지 지금 머릿속에다 다
아, 할 수 있는 신경통에 대한 치료는 다 받고 계신 거네요.
다 받으신 거네요.
치료를 하는 도중에도 너무 많이 아파서 내가 나쁜 맘 먹고 한 육 층, 칠 층 걸러서 올라갔는데
아유,
아.
얼마나 통증이 심하셨으면.
그리고 이제 다시 내려와서 마음을 다시 다잡았죠.
첫째는 비만인 것 같더라고요. 비만으로 인해서 온 것 같더라고요, 제가. 어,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십이 점 오 킬로그램가 찌더라고요. 한 달 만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는 건 어려워서 집에서라도 운동해보려고 노력해요. 근데 좀 몸이 안 따라주니까 모든 게 힘들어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균형 잡는 것도 힘들어요.
아, 균형을 잘못 잡으시네.
아이고, 아파라.
식사는 보통 어떻게 해서 드세요?
내가 직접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보통 다이어트로 세이크로 먹으면서 다이어트 효과를 좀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마음 먹고 식단을 해도 하루 이틀 뿐이고 <laughs> 그 위에는 또 폭식하는 습관이 되더라고요.
밥 먹자.
근데 이거 피자 아니에요?
콜라면
아이고.
피자 콜라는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럼.
판이나 시키셨어요.
예.
예전 피자 한 판, 두 판은 먹는 거는 그냥 일도 아니었어요, 진짜. 안 먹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끊는다는 건 진짜 힘들어요. 맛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씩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도 많이 덜어놓으셨네요.
소분은 하셔.
아.
다 저렇게 보관했다 드시나 봐요.
에?
다시 열립니다.
결국
다시 드시나요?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저렇게 많이?
콜라 안 돼요, 콜라.
아, 콜라.
저건 진짜 안 돼요.
아, 식습관도 그냥 봐도 문제가 있어 보이네.
아유, 표정은 지금까지 중에 제일 행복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저 한 조각만 끝내야 그냥 끝내야 돼.
한 조각만 드실 거니까.
아니, 하나 더 먹어야 돼.
참으셔야 되는데.
아, 이게 하나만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피자가.
맞아요.
그렇죠.
한 세 조각, 네 조각 먹어야 이게 기별이 가거든요.
네. 그래야 배가 좀 차는.
네.
예.
그러니까 저렇게 드시면 아까 드셨던 다이어트 쉐이크가 되게 더 의미가 없는
아무 소용이 더 의미가 없네.
맞아요.
그것만 먹어도 문제인데.
하나 더 먹을까?
오.
다 드시는 건가요?
야.
와.
한 번씩 이렇게 폭식을 하시네요.
어, 두 판을 다 드신 거야?
아이고.
아우, 배불러. 아우, 너무 많이 먹었나? 아우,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다. 아우, 배야. 먹고 나니까 또 후회되네.
아우, 배불러.
참았다 드셔서 그럴 것 같아요.
또 후회스럽지.
네.
후회스러워.
네. 그러니까 소식 체질이 아닌데 억지로 이걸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과식을
그럼.
맞아요, 맞아요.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게 스트레스인 거야, 조금 먹는 게.
맞아, 맞아.
하루하루가 못 망가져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제가 너무 비참해지더라고요.
음.
지금도 여기서 더 악화되면 죽는 게 낫겠다 할 때도 많아요.
또 새벽에는 고통 호소하시고.
네, 새벽에 또 때문에 잠을 못
반복이네,
두 시밖에 안 됐어. 아유, 난 사람 아파 죽겠는데 그냥.
지금 현재 평범한 일상생활을 못하고 있어요. 봄이라고 다 꽃구경도 간다고 지금 다들 약속들 하는데 지금은 전혀 밖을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아쉬워요, 지금.
아침 풍경은 똑같네요.
아, 네, 이거 언제나 좋아질라나. 빨리 좀 나았으면 좋겠다. 아, 진짜.
아, 그러게. 아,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음. 자, 이분은 통증의 감옥에 갇혀 살고 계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저희가 앞서 말한 대상포진이 안면부로 왔을 때 겪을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이분이 다 지금 겪고 계십니다.
네.
뇌수방염, 눈 대상포진 다 지금 갖고 있거든요. 이분 너무 고통스러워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감량을 하셔야 하는 거예요. 이 과도한 지방으로 인해서 호르몬이 교란되고 비만이 심해진 상황에서는 통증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분의 생활 모습을 보면 지금 체중 감량 자체가 아주 어려운 상태이고 이 상태면 교란된 호르몬이 다시 정상화될 수가 없고 더 나빠지기만 하거든요. 어, 그러면 이 질환이 낫지 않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아, 진짜 뭐 호르몬이 이렇게 교란되면서 살이 찐다는 게 진짜 너무 무섭네요.
네. 네, 어떠셨어요, 보시면서?
아, 그러게요. 원래 중년에 살이 더 안 빠진다고 하잖아요.
예.
이렇게 호르몬이 교란되니까 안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병이 더 심해지게 되더라고요.
네, 똑같은 걸 겪으신 거예요.
네. 그럼 그 호르몬이 어떤 건데요?
네, 이 사실 수많은 호르몬 중에서 딱 세 가지 호르몬 정도만 제 역할을 해준다면 굳이 힘들게 식단하고 고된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우리 몸이 알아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감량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몸의 전반적인 호르몬 밸런스를 유지해서 질환 관리에도 도움을 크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세 가지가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네, 그 첫 번째가 많이 아실 식욕 조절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렙틴 호르몬이고요.
네. 렙틴.
두 번째는 지방을 분해하는 호르몬인 아디포넥틴.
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우리가 흔히들 행복 호르몬이라고 알고 있는 세로토닌입니다.
네. 자, 이 세 가지 호르몬, 이 내용은 저희가 지난 질병의 법칙 방송을 통해서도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는 얘기인데 이 호르몬들이 체지방 관리에 중요한 삼 대 트라이앵글 호르몬으로 불린다는 그 호르몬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렙틴, 아디포넥틴, 그리고 세로토닌 호르몬의 균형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게 서로가 서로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호르몬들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가 무너지게 되면 또 다른 호르몬들도 좋지 않은 영향을 이렇게 받는다는 거죠.
오.
네, 특히나 오랫동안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 중에서 처음에는 살이 조금씩 좀 빠지다가 이후에는 체중이 더 빠지지 않고 오히려 더 쪄버리는 요요 현상을 겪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네네.
특히나 이런 부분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결핍 현상 때문입니다.
아, 세로토닌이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 때문이라는 건가요?
네, 이 세로토닌은 우리 뇌에서 행복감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이고요. 신체 리듬을 정상으로 유지를 시켜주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살이 계속 찌는 세로토닌 결핍 현상들이 생기게 되면 면역력에도 아주 중대한 영향을 미치면서 심각한 대상포진과 연쇄질환자분처럼 이렇게 질환이 잘 낫지 않는 상태에 빠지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아, 그게 그렇게 중요한 호르몬이었어요?
다이어트 할 때 항상 짜증나고 우울했던 게 세로토닌의 결핍이 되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다이어트 할 때 우울한 건 먹고 싶은 걸 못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었나요? 보통 그래서 우울한데.
맞아요. 전 그런 줄 알았어요.
네.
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음식을 못 먹게 되면 오히려 더 폭식하고 싶은 욕구가 강해지잖아요.
그렇죠.
그게 바로 세로토닌 결핍 현상의 가장 큰 부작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체중 감량을 하고 싶다면 무엇보다도 우리 뇌가 행복감에 충분히 젖어들어서 과도한 식욕에 시달리지 않게 해야 하고요. 또 에너지를 소비하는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것이 체중을 감량하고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세로토닌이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고 이런 스트레스는 또 식욕 조절 호르몬인 렙틴을 불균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이 지방을 분해하는 호르몬인 아디포넥틴 또한 감소시키게 됩니다.
네네. 네, 이 정말 하나가 무너지면 이 트라이앵글 자체가 그대로 있지를 못하니까 이 도미노처럼 그냥 우르르 다 무너지는 거네요.
네. 맞아요. 예.
그렇다면은 지금 연세 질환자분은 호르몬들이 얼마나 망가져 있는 거죠?
네, 실제로 이 호르몬 검사 결과를 살펴보면 결과가 매우 좋지 못한 게 보이거든요.
네네.
이 상태라면 아무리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몸 자체가 살이 빠질 수 없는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당연히 어려움을 겪으면서 질환들은 낫지 않고 후유증에 계속 고통을 받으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음.